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스피어의 주가가 최근 가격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자리를 잡아가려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이 시점에서 과연 조정이 끝이 났을까 싶으실 겁니다. 만약 조정이 끝이 났다 그러면 지금 구간이 뭐가 되겠어요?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종목 정말 여러 번 영상 올려드렸었어요. 그런데 욕을 했던 분들 있죠. 그나마 양호한 댓글 보여드리면 끝없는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좀 부정적인 그런 댓글을 달기도 했고 정말 육두문자의 댓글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처음부터 스피어가 가격 조정을 반드시 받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처음 스피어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릴 때가 팔월 사일이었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칠백 명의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는데 이날부터 저는 가격 조정을 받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이날에도 더 떨어진다 라면서 영상을 통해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죠. 직접 한번 내용 보고 가실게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만 천 원 부근까지는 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봉상선은 만 이천 원 부근까지가 갭이거든요. 단기 갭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 차적으로는 만 이천 원 구간에서 한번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잡아주다 말고 더 밀린다. 그럴 때 만 천 원까지 밀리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보셨죠? 어디까지 가격 조정이 나온다고 했습니까? 짧게는 만 이천 원, 길게는 만 천 원까지 가격 조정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자리를 잡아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 나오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 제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팩트체크 들어가요. 스피어가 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흐름을 예상할 수 있는지 팩트체크 확실하게 들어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공략하는 특별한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들어왔었던 히든 종목 시리즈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차원에서 공유해드리는 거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를 하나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수익과 직결되는 내용이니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텔레그램 채널 하나 보이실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원픽 채널인데요. 얼마 전까지 시즌 원을 종료하고 지난주 화요일부터 시즌 투를 시작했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 함께 했었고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인원 제한으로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게 시즌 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one pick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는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팔월 십삼일입니다. 오늘 날짜 확인되실 거고요. 첫 번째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두 번째 수젠텍, 세 번째로는 이렇게 그린생명과학까지 총 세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시간 보시면은 전부 장 시작 전에 제가 추천해드렸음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과열 종목에서 해제가 되고 오늘 첫 거래였죠. 그래서 추천해드렸고 장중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추천드린 종목들은 코로나 관련주들입니다. 코로나 환자가 이 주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 장전 뉴스도 있었기 때문에 수젠텍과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이렇게 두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함께 추천을 드렸었고요. 수젠텍은 십구 퍼센트 가까이, 그린생명과학은 이십칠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세 종목 모두 확실한 수익을 챙겨드렸고 종목당 평균 수익률 십오 퍼센트 이상 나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보다 더 중요한 건 단순히 추천드린 종목을 매수하고 수익을 내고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제가 왜 one pick 종목으로 해당 종목을 선택했고 또 어떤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건지 재료의 지속성이라던가 매집 여부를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도 당연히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 등 기술적인 분석과 수급 분석을 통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거고, 저 역시 그래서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추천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수젠텍, 그린생명과학 이 세 종목도 확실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위해서라면 참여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벤트성 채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입장이 가능하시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겠죠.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어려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입장부터 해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우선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백만 원이던 삼백만 원이던 소액부터 매매를 시작하셔도 하루도 거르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날짜나 시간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급등주 원픽 채널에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시즌 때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입장하셔서 수익을 보셨고 이번 시즌 투에서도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만큼 검증은 충분히 된 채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하루 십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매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챙겨가고자 하신다면, 또 그래서 성공 투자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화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피어가 최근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갔던 것은 뭐 때문이었습니까? 스페이스X와 십 년 기간의 장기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다가 그 다음날도 갭을 띄웠지만 차익 매물 강하게 나오면서 장대 음봉으로 가격 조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연속된 음봉으로 가격 조정 계속 받았었고요. 제가 왜 왜 만 이천 원, 만 천 원까지는 가격 조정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까? 왜겠어요? 일단 스피어는요. 자, 언제입니까? 어, 작년부터 바닥을 찍고 꾸준하게 추세를 이어왔었습니다. 등락을 반복하면서도 정말 꾸준하게 추세를 유지해 왔고요. 그러다가 이번에 갭을 띄운 거예요. 이전까지는 갭을 띄웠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또 이날 갭을 띄우고 나서 어, 수급 자체가 사실 부족했죠. 그렇다 보니까 밀렸던 거고, 그렇다 보니 더더욱 수급이 부족하니 좀 더 가격 조정을 크게 받을 거다, 갭을 메꾸려고 하는 그런 성향의 주가 관성을 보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월봉 추세상 그 위치가 지금 이 가격이 만 천 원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만 천 원 구간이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갭을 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단기 조정이 여기 만 이천 원 구간까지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 만 이천 원까지는 가격 조정이 나올 건데 여기서 잡아주지 못한다, 그리고 더 밀린다 라고 하면은 만 천 원까지는 가격 조정이 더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일단 만 이천 원 구간에서 자리를 잡아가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간다, 가격 조정이 끝났다라고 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 바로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굉장히 계속해서 매도를 해왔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번에는 어, 서로 양방향 모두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더 유의미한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추가적인 가격 조정의 가능성은 열려있긴 해요. 하지만 뭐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또다시 여기서 잡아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같이 공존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며칠 좀 더 이 흐름을 봐야 됩니다. 어, 이 만 이천 구간에서 좀 더 계속 잡아준다, 잡아주는 그런 흐름이 좀 며칠 더 나온다라고 하면은 본격적으로 가격 조정이 끝이 났다라고 좀 자신 있게 확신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구간 내에서 우리가 한번 공략하는 그런 전략을 좀 세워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스피어는 지금 실적주예요. 여러분들 실적 기대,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 때문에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주가 흐름을 만들어 왔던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스피어엑스와의 장기 공급 계약 자체는 더욱 이 스피어의 실적 기대를 훨씬 더 크게 띄워줄 수 있는 하나의 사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가격 조정은 왔습니다. 예, 가격 조정 왔고요. 그리고 조만간 끝을 낼 수 있는, 가격 조정의 끝을 볼 수 있는 유의미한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 아직까지는 좀 더 가능성을 좀 양방향으로 열어놓고 좀 꾸준히 추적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가장 최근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선별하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고요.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목표 가격 만 사천 원 이상으로 잡아드렸었는데요. 자, 팔월 칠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이날 만 사천 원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까지 챙겨드릴 수 있었는데요. 매도 날짜도 팔월 칠일인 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이전에 공략했던 히든 종목은요, 칠월 이십일일 산돌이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이렇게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이렇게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 히든 종목의 수익은 확실하다라는 거고요. 또 그 수익률 또한 굉장히 어메이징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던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기 때문에 다음 히든 종목을 공략할 예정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벤트 차원에서 제가 직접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우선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히든 종목 요청이 완료되십니다. 요청 주신 분들께는 최근 수익 매도할 수 있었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산돌과 같은 특별 히든 종목을 이와 같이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천만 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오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아니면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산돌과 에이치제이중공업처럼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요청해 주세요. 아시겠죠?